네, 안녕하세요. 쿠버네티스의 개들을 풀어라라는 주제로 라이트닝 토크 발표하게 된 홍석주라고 합니다. 네, 저는 그 펍지 주식회사에서 DevOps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Kubernetes로 서비스 이전하는 작업을 열심히 하고 갖고 놀고 있어요. 여기서 그 개들을 풀어라의 개는 그 Datadog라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말을 해요. 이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모니터링 전문 그 서비스인데 알아서 그 필요한 지표들을 수집을 해줘. 예를 들어 CPU 사용량이라든가 메모리 사용량이라든가 이런 시스템 지표들도 수집을 해주고, 그리고 이런 지표에서 뭔가 이상이 있다 싶은, 그러니까 장애가 있는 상황에서 멍멍이가 그 24/7으로 알려줘서요. 제가 새벽 4시에 깨서 작업한 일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Kubernetes 요새 핫하죠. Kubernetes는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컨테이너를 클러스터에 쉽고 빠르게 띄워주고, 그리고 컨테이너가 죽으면 알아서 복구도 잘해주고, 이제 알아서 scaling도 되게 잘해줘요. 이제 HPA나 CA 같은 기능을 이용해서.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그 AWS에서 이제 Kubernetes로 이전을, AWS EC2에서 Kubernetes로 이전을 하면서 이제 그 Datadog로 마찬가지로 이제 Kubernetes를 모니터링을 하려고 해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노드별로 하나씩 그 똑같은 컨테이너가 다 뜨는 DaemonSet이라는 유형으로 배포를 해요. 그러면 이제 worker node에 이제 CPU나 이제 메모리나 Docker metric이나 Kubernetes 관련 metric들을 알아서 수집을 할 수 있게 해줘요. 근데 우리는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microservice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그 예를 들어 그 여러 그 외부 인증 관련 장애라든가 이런 지표들을 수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저희가 custom metric을 수집을 해야 돼요. 근데 EC2랑은 다르게 이제 저희가 Datadog로 직접 쏠 수가 없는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같은 노드에 있는 Datadog의 IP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host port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 microservice가 호스트에다가 그 metric을 쏘면 호스트가 이제 Datadog로 알려주는 식으로 이제 custom metric을 수집을 하는 방식을 써요. 이게 그 문서에도 적혀 있고요. 네, 근데 만약 이제 이 Datadog가 모종의 문제로 죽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 그 새로운 Datadog가 뜰 텐데 metric이 새 Datadog로 가지 않고 죽은 Datadog로 계속 쏘는 문제가 돼서 metric이 유실되는 문제가 발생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죽은 Datadog에 가는 연결을 끊고 새 Datadog로 이제 연결을 이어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 이게 이제 한 1주, 한 2주에서 3주 정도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그 고안을 해낸 방법인데, 새 멍멍이가 뜨기 전에 이제 죽은 연결을 날리는 command를 쓰고 이제 그 다음 이제 host port로 다시 지표를 수집하는 방식으로 당연히 하겠죠. 근데 그 새 멍멍이 그 뭐냐 그 보통 이제 컨테이너가 새로 뜨기 전에 그 컨테이너를 미리 띄워가지고 필요한 작업을 먼저 하는 작업을 init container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권한을 못 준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 새 뭐냐 죽은 연결을 날리기 위해서는 admin 권한이 필요한데 얘를 이제 init container에 못 줘가지고 아 망했다 해가지고, 네, 그 이제 그 새로운 deployment를 만들어서 이제 이 deployment한테 그 연결 좀 죽여줄래라고 이제 요청을 하고, 그럼 그 deployment가 죽은 연결을 날려버리는 식으로 이제 구현을 했어요. 되게 그 task 자체는 되게 간단한 task인데 그래서 이제 요구사항을 살펴보면 그냥 HTTP call을 잘 받고 서브 프로세스 잘 실행시키고 그리고 중요한 거 가장 심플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 파이썬의 그 기본 HTTP 서버 모듈을 사용해가지고 별도의 모듈 같은 거 뭐 dependency manage 관리할 필요 없이 그냥 handler 하나만 짜버리면 되는 문제로 바꿔서 이제 풀었고, 이제 Datadog가 잠깐 죽었다 다시 떠도 이제 행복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사실 24/7으로 알람이 와가지고 불행하긴 한데 행복한 모니터링이 가능해졌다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코드 handler 안에 이렇게 코드를 짜놨는데 단 8줄 만에 저희가 행복한 모니터링이 가능해졌어요. 네, 그래서 결론입니다. 제가 이거 리서치하느라 이 구현 관련해서는 일주일, 그리고 뭐냐 그 문제 찾는 건 3주 정도 걸렸고, 이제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UDP랑 이제 호스트 포트 기능을 이용할 때 그 CNI plugin 버그가 있으니까 이거 혹시 Datadog 쓰시는 분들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파이썬 그 HTTP 서버, 그 파이썬 HTTP 서버는 물론이고 이제 그 이런 조그만 잡들이 되게 쿠버네티스의 세상에선 정말 중요하고 고귀한데 정말 파이썬으로 하면 정말 쉬워요. 그래가지고 이런 미니멀한 문제에서 너무 간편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